온리뷰 구독, 알림, 십만 가자! 온리뷰 시계편으로 인사드립니다. 온리뷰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윤입니다.
네, 아, 오늘도 언박싱인가요?
예, 아, 이거 처음 나오는 모델이에요.
네, 저도 처음 봐요.
요즘 굉장히 핫한 브랜드죠.
아, 그래요?
튜더.
튜더 무슨 뜻이에요?
네. 그 영국 대영제국, 어, 영국 그 왕조명인데,
어, 어, 이거 저 신문 광고로 많이 본 것 같은데.
아, 최근에 엄청나죠.
네, 일면에 꼭 있더라고, 이 광고가.
광고도 그렇고 최근에 엄청
어우, 이게 블링 블링한데? 잠깐만요. 아니, 얼마나 블링 블링한지 조명에 어,
안에서 케이스도 살짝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모델은 저희 튜더의 이제 그란투어라는 모델이에요.
음,
그 애청자이신 저희 김시우님께서 이제 제공해 주셨습니다.
음,
어, 뭐 여담이긴 하지만 이거 제가 아까 살짝 먼저 시계를 봤는데, 아니 막 고추장이 막 묻어 있어가지고
음. 아니, 고추장도 고추장인데 뭐 베젤 부분 뭐 막 이거 착용하시고 농구하시고 그러나 봐.
당, 당황해서 제가 좀 닦았어요.
농구, 농구 좋아하세요? <laughs> 내가 온리뷰 그 진행하면서 역대급 막 차신 분인 것 같아요.
어,
지금 탑 투 안에 들어.
먼저 보시면은 시계 얘기보다 일단 여기 막 상처가
네. 아, 이게 지금 장난 아니야. 베젤 있는 데랑 어, 러그도 러그도.
찍힘도 있고, 아까 이 부분에 저 고추장과 약간 끈적임이 맥주의 흔적 같습니다.
아, 그래요?
그게 같이 있었고요.
아, 이분은 시계가 이거 하나가 아닌가 본데. 여러 개 있으신가 본데. 막 차시는 거 보면.
아,
아, 이 정도면 저 주셔도.
이 핫한 브랜드를 이제 저희가 드디어 이제 촬영을 하게 되네요.
네.
튜더에는 이제 다양한 모델들이 있고요. 이제 갖고 계신 분들은 언제든지 그 카카오톡 온리뷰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네, 크기는 이제 사십이 밀리미터 사이즈고요.
음.
크로노그래프 모듈이어가지고 두께는 이제 십사 밀리미터.
어우, 두툼해.
좀 보시면 두툼하죠?
네, 두툼합니다.
네. 보통 이런 유광이면 저희가 막 비치는 게 엄청 이쁘게 비춰야 되는데 나 맞은, 맞은 것 같아.
그러니까, 어. 그니까 이거 농구, 아니, 내가 볼 땐 농구 하시는 거야, 이거는. 이 정도면 농구야, 농구.
<laughs>
농구 아니면 테니스야, 이 정도면.
네. Solid back으로 돼 있고요.
와, 지금 봐, 뒤에도 정말 삶의 흔적이 느, 느껴지지 않습니까?
네.
등판에도?
방수 성능은 이제 백오십 미터고요.
네.
그리고 이 해당 사용된 무브먼트는 이제 에타 칠칠오삼을 이제 사용했습니다.
음. 들어본 것 같지?
에타는 자주 들으니까.
아, 네.
그래서 이제 power reserve는 사십삼 시간입니다. 아, 사십육 시간입니다.
네. 사십육 시간.
네, 사십육 시간.
약간, 약간 괜찮네요.
그게 긴 편이죠.
네.
튜더는 이제 천구백이십육 년도에 조금 이게 여러 가지가 얽혀 있는데, 창립자가 이제 베부드 필 리페 휘터라는 사람이에요.
음. 너무 길고 어렵다.
네, 이 튜더 아래 보시면은 저 제네바라고 써 있어요.
써있죠.
어, 써있네요.
네, 이제 제네바에서 이제 상표 등록을 먼저 했습니다.
음.
근데 이게 조금 이해관계가 얽혀 있는 게 이제 시계 판매자이면서도 이제 제작자였던 그 베부드 필리페 휘터가 그 롤렉스의 설립자인 그 한스 빌스도르프의 이름으로 튜더 상표를 등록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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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천구백이십육 년 이월에 그렇게 등록을 하고 롤렉스의 창립자가 튜더의 이제 독점 사용권을 이제 부여받은 거죠.
오, 오, 뭐 어떻게 되는 관계야? 그러면.
롤렉스의 이제 자회사 브랜드예요.
아.
롤렉스는 이제 좀 많이 고가잖아요.
네네.
근데 한스 빌스도르프가 했던 말이 있어요. 이제 롤렉스 시계보다 합리적이고 고품질의 시계를 이제 자기 만들어서 이제 판매를 하고 싶다는 거죠. 근데 그 쭉 남겼던 글이 있는데 그것을 이제 자막으로 삽입해서 드리, 보여드릴게요.
어. 네. 어.
천구백삼십육 년 시월 십오일에 그 베부드 필리페 휘터 가문이 이제 튜더를 이제 한스 빌스도르프에게 양도를 해요. 지금은 로고가 지금 방패 로고인데 그때 당시에는 아, 아까 말씀드렸던 그 영국의 왕조 문양이 있어요. 그 장미 로고.
음.
그 로고를 원래 사용하다가 이게 로고 자체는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이제 방패 모양으로 바뀌었거든요.
음. 음.
견고하고 이런 느낌을 상징하기 위해서 그때 당시에 이제 바꿨다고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역사를 보다 보면은 그 이십육 년 나오는 게 있고 그다음에 천구백사십육 년 나오는 게 있어요. 그래서 천구백사십육 년에 그 세계 이 차 대전이 끝난 직후에 한스 빌스도르프가 이제 튜더라는 브랜드의 이제 독자성을 부여하기 위해서 튜더 주식회사를 설립을 해요.
음. 음. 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네, 그러면서 이제 롤렉스의 자회사로 이 독립적인 행보를 이어가게 되는 거죠.
독립법인을 냈구나. 네. 어.
그런 행보 자체는 천구백사십육 년부터고 이제 브랜드의 뿌리 자체는 천구백이십육 년부터고
음. 음. 아, 그러면 생각보다 길진 않네요.
길진 않죠.
네, 보통 천팔백 년 후반대 보통 명품 시계들이 많이 시작이 됐는데 얘는 조금 그러면 후발주자에 가깝네요.
네, 네, 네.
따지고 보면.
튜더 브랜드 내에서의 이제 천구백칠십 년에 이제 튜더 브랜드사의 첫 번째 크로노그래프를 생산하기 시작하면서 매해 이제 다른 모델들을 생산하면서 이, 요 모델까지 이제 나온 거죠.
음. 어, 좋습니다. 튜더는 이제 처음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또 이런 거 알면 좋죠.
네. 보통 국내에서는 이제 면세점에만 있었고 이제 해외에서는 롤렉스 자회사 보다니까 어느 나라 같은 경우는 뭐 롤렉스 매장에 같이 속해서 이제 판매를 하는 국가들도 많아요.
아.
근데 이제 사람들이 항상 튜더 튜더 이야기를 엄청 많이 했었는데 국내 그 뭐 백화점이나 이런 데는 볼 수가 없었거든요.
음.
근데 가격대가 그 내국인 구매 한도치보다는 위의 가격대의 브랜드여가지고 어, 힌트인가 보다.
어.
<laughs> 그래서 어, 구매 자체도 그냥 내국인으로서 뭐 왔다 갔다 그냥 원할 때 가서 구매할 수 이게 편하진 않았거든요.
얼마였지?
근데 이,
오, 또 갖고 갔다가 들어올 때 걸릴 수 있구나. 입국 한도에.
뭐 하여튼 여러 가지 문제로. 근데 이제 최근에 매장을 냈어요.
어. 한국에.
네, 그 한국 백화점에 어, 튜더 매장을 저기 신세계 강남점에 먼저, 네네, 거기 먼저 내고 현대 판교점에 어, 그래도 핫한 데도 들어간 거죠.
어. 오. 오. 터미널, 터미널. 오. 음. 어, 핫한 데만 냈네, 그래도. 어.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 매장 오픈하자마자 굉장히 핫했었어요.
어.
더 손쉽게 가서 시계를 보고 손목에 올려보고 응대도 받고 이제 구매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좋은 거죠.
음.
근데 이 모델 자체는 처음 봐요.
아.
그란투어라는 모델 자체는 조금 예전에 런칭했던 제가 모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처음 보고 음, 스포티함을 좀 강조를 한 것 같아요.
네.
이제 네, 베젤도 그렇고 이제 이런 레드 포인트로 그 크로노그래프 핸즈들을 표시하면서 이쪽이 지금 small seconds고 이쪽이 지금 삼십 분 카운터, 이쪽이 이십, 열두 시간 카운터, 그 요 아래쪽에 이제 그란투어라고 써 있고, 음.
딱 봐도 그래요. 음. 맞아. 음. 음. 꼭 약간 느낌이 자동차 휘발유 앵꼬 되면 그 빨간 라인 그거 표현한 것처럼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표시가, 표시를 해놨어요.
어, 스포, 스포티한 느낌이 주어주고 싶었던 거예요.
계기판, 계기판. 네.
크로노그래프 핸즈 끝에도 여기는 검은색인데 여기 위에는 핸즈 끝부분만 빨간색 다 칠을 해놨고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이쪽에 이제 날짜창이 있는데 여기도 이제 레드 포인트가 들어가 있죠.
어.
그리고 전부 다 이제 스크류 락으로 되어 있고요.
어.
그러니까 그란투어라고 써 있죠.
네, 네.
어, 이 sunburst 처리가 된 다이얼을 사용하고 있고요.
음.
튜더의 방패 로고, 그 아래 튜더 제네바 베젤인, 그러니까 이게 엄청 블링 블링 했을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은 요 긁힘과 아니, 아니 이 찍, 찍힘들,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찍힘들,
나보고 하지 말라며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농구한 것 같다니까. 테니스나 농구야 이거는.
그리고 이 시계를 실착용한 지 일 년이 안 됐다는 거.
그러니까. 저 궁금합니다. 아, 우리 이따가 이제 뭐 일단 좀 더 보시고, 예, 직접, 직접 물어보죠.
아, 어, 시청자분께 사연을 물어봐야 되거든.
네.
야, 야, 아, 공 대신 시계로 로, 농구했다는 얘기죠?
이 정도면 맡겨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제가 볼 때는 저처럼 약간 그 남성성 뭐 브라이틀링 계열이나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 모델.
<laughs>
개인적으로 방송에서 몇 번 언급을 했습니다만 레드 컬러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레드 컬러 포인트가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는.
야, 잠시만요. 이 느낌.
네.
저 크로노그래프 움직이는 핸즈 끝에가 딱 끝에 부분만 빨간색으로 딱 처리가 되어 있죠.
음. 자, 시청자분을 모시겠습니다.
주인자분을 빨리 빨리 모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모시겠습니다. 네, 아, 드디어 우리 주인장분. 사실 역대급이에요. 일단 시계만 보고도 우리가 궁금증을 자아내는 적이 보통 아주 고가의 시계가 나온다던가 뭐 이런 경우인데, 근데 지금 일단 처음 나온 브랜드인데, 그리고 시계 상태, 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궁금증을 자아냈거든요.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 지금 서대문에서 온 김시우라고 합니다.
네.
네, 직업은 여행 쪽으로 지금 하고 있- 종사하고 있고, 네, 여행업계 쪽으로 종사하고 있어요.
아, 여행. 어, 오.
혹시 제가 여행할 때 뭔가 도움을 주실 수가 있나요?
아, 네, 충분히 들을 수 있죠.
어, 지금 얼마 정도 착용하셨다고 하셨죠?
아, 예.
일 년.
일 년 정도 지금 된 것 같습니다.
일 년 정도 <laughs> 착용한 튜더 제품을 지금 보니까 굉장히 거칠게 다루셨는데, 여행을 주로 뭐 래프팅이나 막 이런 뭐 암벽 등반 뭐 이런 쪽으로 가시는 건가요?
네. <laughs> 아니요.
거친 스포츠?
<laughs> 이거는 <laughs> 솔직히 저도 할 말이 없어요.
네.
왜냐면 지금 그냥 술이 문제죠.
네. 어, 아,
술
아, 술
술!
먹고, 술을 먹고, 예, 술을
먹고, 아.
아.
먹고 이거를 이게 무겁잖아요. 예, 무겁다 보니까 이거 풀고 옆에 두고 이러거든요.
네네.
그러면 간혹 가다가 친구들이랑 이렇게 술을 먹다 이러면 기분이 좋아지거나 이러면
아이고.
아, 떨어지고.
이게 떨어지거나 이래요. <laughs> 그래서 아까
아이고.
농구가 많네.
네, 이 정도면 뭐 농구지 뭐 거의.
네, 그래서 아까 고추장도 깨 저는 몰랐거든요. 근데 그 저는 못 보고 있었는데 저는 좀 시계 잘 몰라요.
어.
예, 그래서 어떻게 보양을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차고 다니다 보니까 어떻게 뭐 닦아야 될지도 모르고요.
아. 아.
예. 사실은 제가 시계를 사게 된 계기도 온리뷰 때문에 샀어요.
아, 그래요?
아.
어.
온리뷰 일 화를 보고 사야 되겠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
아.
네.
아.
아, 악수 한번 해주세요. 아.
어. 아니 근데 온리뷰 일 화에 튜더가 나오진 않았죠.
<laughs> 네, 안 나왔죠.
온리뷰에. 예.
네.
근데 왜 또 튜더를?
그 당시에는 롤렉스를 사려고 했었거든요.
음.
왜냐면 주-, 중국 사람들 상대를 하다 보니까 중국
아.
음.
사람들 롤렉스를 엄청 좋아해요.
음.
아. 그게 있구나 또.
그런데도 저는 또 그런 생각이 있어요. 그러니까 롤렉스는 너무 또 대중적인, 예, 또
음.
어.
그 그냥 시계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다 사시는, 예,
음.
어.
그래서 저는 조금 변화를 주고자 샀는데 그때 당시에 제 친구가 한 얘기가 있었거든요.
네.
롤렉스가 세컨 브랜드 같은 개념으로 한 브-, 게,
음.
음.
어, 이 시계가 있다 하니까 그 처음에 그때 보러 가게 된 거죠.
어. 네.
예, 보러 가서 그냥 그 매장에서 있는 그냥 뭐 제일 이쁜, 네, 제품을 사게 된 거예요.
아. 네, 한번 보여주시죠. 아, 근데 시계 자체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느낌의, 네, 진짜 딱 그 디자인이거든요.
이게 좀 멀리서 봐도 예쁜 것 같아요. 그렇죠?
아까도 제가 언급해드렸다시피 전 빨간색을 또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또 시계 주인장님.
온님의 다음 시계는 이제 튜더인가요?
네. 또, 오, 이게 그 가죽이랑 어울리네 또 이게 시계가.
야, 이 레더 자켓에, 야, 야, 가, 야,
오, 어, 가죽이랑 완전 딱 어울리네요 지금 보니까. 오,
이게 조금 더 남성성을,
오, 오, 확실히 내가 잘 봤다 이거는. 자, 살짝 얹어주세요. 그래, 아, 나는 이런 느낌이 어울리더라고. 난 좀 어울리는 것 같아 나도. 괜찮아. 이게 니트에다가도 좀 보니까 잘 어울려. 그러니까 가죽만 어울리는 게 아니라 니트도 괜찮아 저는.
야,
일단은 제가 또 시계 금액을 리테일가를 맞춰야 되는 시간이 왔거든요. 주인님이 직접 어, 힌트를 주신다면.
제가 오면서 온리뷰를 보고 왔거든요. 보면서 왔어요.
아, 네.
한 구십팔 회쯤인가 그 롤렉스 한 제품이 하나 나왔거든요.
네. 네.
제일 대중적인 롤렉스 가격. 거, 그 가격의 삼분의 이 정도.
그치.
아, 기억이 안 나, 나 지금. <laughs> 시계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기억이 안 나.
그러니까 튜더 브랜드 value 자체가 엄청 싼 브랜드는 아니고요. 가격대가 있는데 그 롤렉스의 자회사니까 롤렉스 value들보다 조금 아래 value들인 거죠.
일 차 신호 가겠습니다.
오백이십만 원. 오백이십만 원.
<laughs> 오백삼십이요.
아! 아니, 이 정도면 맞게 해줘야지. 오백이십이면 아까 맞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좀 정확하진 않은 게 왜냐면 이제 면세 가격을 그때 환산해서 해서 예, 이거는 일 차에서 맞는 걸로 하고 아마 이, 이분이 구매하실 때랑 그 공식 백화점에서 생길 때가 어, 매장들이 이천십팔 년 여름쯤에 생겨가지고 그 아마 차이가 있는데 한 그래도 육백만 원대 정도 하지 않을까요?
네. 아, 네. 네. 아. 아, 지금?
수입돼서 이런 세금이나 다 이런 것들을 다 네네.
어, 계산하면, 아, 면세를 구입하셨으니까.
네.
네, 그때 당시엔 면세밖에 없었으니까.
아, 아, 어, 온리뷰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 다음에는 <laughs> 꼭 한 가지 더, 그냥 새로운 제품 하나를 더 하나 더 구입을 해서 지금 사고 싶은 게 또 하나 있거든요,
네.
아,
사실.
어, 어떤 거, 어떤 거?
지금 플라이백이라고 지금 새로 런칭 됐더라고요.
튜더 예고제입니다.
네,
어,
<laughs>
그 시계는 제가 좀 애지중지해서
네네.
어,
<laughs>
음.
어, 튜더 관계자분들 보고 계시면 빨리 연락 주세요.
네, 잘 착용하고 <laughs>
네네.
사신다고 한 거니까.
그러니까요.
네.
네. 그럴 수 있습니다. 또 굉장히 사실 오늘 어렵게 바쁘신데 오셔가지고 어, 이렇게 끝마무리까지 해주시는데 온리뷰 구독하고 좋아요 이거 좀 해주세요. 마무리 인사.
온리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laughs>
감사합니다.
뵙겠습니다.
<laughs>